냉장고 여러분 집에도 있죠? 그런데 지금 그 냉장고 안에 독약 창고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신선하게 먹으려고 넣은 식재료들이 조리 순간에 독성 물질로 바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삼십 년간 식품 안전과 보관 습관을 연구해온 박사 김태훈입니다. 수천 가구의 냉장고를 직접 조사하면서 정말 놀랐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도 건강이 나빠진 분들 대부분이 음식의 보관 장소 하나만 잘못 알고 계셨던 겁니다. 냉장은 신선함을 지켜준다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음식의 숨을 끊고 영양을 파괴하며 심한 경우 몸속 독소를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냉장고에 넣는 순간 독으로 변하는 일곱 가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세 번째 음식은 대부분의 가정이 매일 먹는 재료인데 냉장고에 넣는 순간 면역력이 무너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를 떠올려 보세요. 야채칸에 감자, 양파, 마늘 혹시 다 같이 들어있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 십 분 만에 냉장고가 건강의 적에서 면역의 친구로 바뀝니다. 요즘 냉장고 문 열 때 혹시 찝찝한 냄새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 신호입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토마토 주스를 드시는데 오히려 속이 불편해진 분도 계셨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어 두셨더라고요. 보관 장소만 바꿨는데 증상이 싹 사라졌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냉장고 속에서 가장 위험한 일곱 가지 음식과 그걸 안전하게 지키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이 음식들은 대부분 우리가 매일 먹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단 십 분만 집중해 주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냉장고 안이 건강의 창고로 완전히 바뀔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고쳐도 가족 전체의 건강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 요즘 냉장고 속 식재료 상태 한번 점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이 그 시작점이 될 겁니다. 얼마 전에 제게 상담을 요청하신 박순자 칠십 세 어르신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서 토마토 주스 한 잔과 바나나 한 개를 꼭 챙겨 드셨대요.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답니다. 아침마다 속이 자꾸 더부룩하고 피로감이 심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이 때문인가 싶어서 그냥 참고 지냈는데 점점 심해졌대요. 그래서 제가 식습관을 하나하나 확인해 봤습니다.
드시는 음식 자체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토마토도 좋고 바나나도 좋은 음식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의외로 단순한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보관 방법이었어요. 박순자 어르신은 토마토와 바나나를 모두 냉장고에 넣어두고 계셨습니다. 신선하게 보관하려는 좋은 의도였죠. 하지만 토마토는 냉장 온도에서 숙성이 멈추면서 중요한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바나나는 더 심각해요. 냉장고에 들어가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급격히 줄어들거든요. 제가 보관법을 바꿔드렸습니다. 토마토는 상온에 두고 바나나도 걸어두시라고 했어요. 그렇게 일주일만 지났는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속 불편함이 사라졌고 아침 피로감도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한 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좋은 음식을 먹는데 보관법이 잘못돼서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냉장고는 분명히 음식을 신선하게 지켜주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모든 음식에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오히려 어떤 음식들은 냉장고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영양이 파괴되고 심지어 독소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의 핵심 내용은 여러분의 보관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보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단순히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실천해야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이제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변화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일상에서 매일 먹는 음식들, 그런데 냉장고에 넣는 순간 독으로 바뀌는 음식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볼게요. 먼저 감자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신선하게 보관하려는 좋은 의도인데요. 사실은 이게 매우 위험한 습관입니다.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전분이 당으로 바뀌기 시작해요. 그 자체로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조리할 때 생깁니다. 국내 식품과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냉장 보관한 감자를 튀기거나 구울 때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생성되는데 그 농도가 일반 감자보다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났답니다.
이 물질은 발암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진 성분이에요. 제가 상담한 박영수 육십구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감자 요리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특히 감자튀김이나 감자전을 자주 해 드셨는데 항상 속쓰림이 있으셨대요. 원인을 찾아보니 냉장고에 보관한 감자를 사용하고 계셨더라고요. 제가 보관 방법을 바꿔드렸습니다. 감자는 섭씨 칠 도에서 십 도 정도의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라고 했어요. 신문지나 종이봉투에 싸서 햇빛이 없는 곳에 두시라고 했죠. 그렇게 한 달쯤 지나니까 속쓰림이 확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하나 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감자가 빛을 받으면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생깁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도려내고 드셔야 해요. 혹시 여러분 지금 감자를 냉장고에 넣어두고 계신가요? 이제 양파 이야기를 해볼게요. 양파도 냉장고에 넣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 반만 쓰고 남은 양파를 랩으로 싸서 냉장고에 넣으시죠. 그런데 양파는 습도에 매우 약한 식재료예요. 냉장고의 높은 습도 때문에 곰팡이가 생기기 쉽고 그 과정에서 독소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국내 한 연구팀에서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냉장 보관한 양파를 섭취하는 가정의 사십 퍼센트가 소화 불량을 경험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단순히 소화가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증상까지 나타났대요. 수원에 사시는 김정애 칠십이 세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양파를 항상 냉장고에 보관하셨는데 식사 후마다 속이 불편하셨대요. 제가 양파 보관법을 바꿔드렸습니다. 껍질을 벗기지 않고 망이나 바구니에 담아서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두시라고 했어요. 그렇게 이 주쯤 지나니까 속 더부룩함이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양파는 통풍이 정말 중요해요. 공기가 잘 통해야 오래 보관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양파를 감자 옆에 두시면 안 돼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서 싹이 빨리 나거든요. 여러분 집 양파는 지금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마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깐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시장에서 깐마늘 사다가 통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 두시죠. 편하긴 한데 이게 매우 위험한 습관이에요. 국내 한 대학교 연구팀에서 실험을 했어요. 깐마늘을 냉장고에 삼 일만 보관해도 주요 영양 성분이 절반 이상 사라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알리신이라는 중요한 성분이 크게 줄어들었어요. 더 큰 문제는 세균 번식이에요. 냉장고는 완전히 무균 상태가 아니거든요. 최영수 육십팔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마늘을 정말 좋아하셔서 매일 드셨어요. 편하게 먹으려고 깐 마늘을 큰 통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셨대요. 그런데 자꾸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됐답니다. 제가 보관법을 바꿔드렸습니다. 통마늘은 껍질째 망에 담아서 서늘한 곳에 두시고 깐 마늘은 한 번 먹을 양만큼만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시라고 했어요. 냉장이 아니라 냉동이에요. 냉동하면 영양소가 거의 그대로 보존되거든요. 한 달쯤 지나니까 속쓰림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깐 마늘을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는 건 세균 번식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은 마늘을 어디에 보관하고 계세요? 냉장인가요? 냉동인가요? 이제 토마토 이야기를 해볼게요. 토마토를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빨갛게 익은 토마토를 오래 보관하려고 냉장고에 넣으시죠. 그런데 토마토는 냉장 보관하면 가장 중요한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어요. 토마토를 냉장 보관하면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육십 퍼센트나 줄어든다는 거예요. 리코펜은 전립선 건강과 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한 성분이거든요. 비타민씨도 급격히 감소한답니다. 김태영 육십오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 매일 토마토를 드셨어요. 그런데 건강검진을 받았더니 전립선 수치가 좋지 않게 나왔대요. 토마토를 열심히 먹는데도 말이죠. 제가 보관 방법을 확인해 봤더니 토마토를 모두 냉장고에 보관하고 계셨더라고요. 제가 상온 보관으로 바꿔드렸습니다. 덜 익은 토마토는 상온에서 숙성시키고 완숙 토마토도 이 일에서 삼 일 안에 드시라고 했어요. 삼 개월 뒤에 다시 검진을 받으셨는데 전립선 수치가 많이 안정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냉장고에서 꺼낸 토마토는 풍미 유전자가 비활성화돼서 맛도 떨어져요. 토마토 혹시 지금 냉장고에 넣고 계셨나요? 오이 이야기도 해야겠네요. 오이도 많은 분들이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시원하고 아삭한 오이를 먹으려고 냉장고에 넣어두시는데 사실 오이는 열대성 채소예요. 원래 따뜻한 곳에서 자라는 작물이거든요. 국내 한 연구팀에서 실험한 결과를 보면 냉장 보관한 오이는 삼 일 만에 세포가 파괴되면서 식감이 떨어지고 효소 활성도가 크게 감소했대요. 겉으로 봐선 멀쩡해 보이는데 속은 이미 변질이 시작된 거죠.
김순희 칠십이 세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오이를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먹으면 자꾸 배가 불편하셨대요. 가스도 차고 소화도 안 됐답니다. 제가 오이 보관법을 바꿔드렸습니다. 씻지 말고 신문지에 싸서 세워두시라고 했어요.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이 좋습니다. 이 주쯤 지나니까 배 불편감이 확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오이는 수분이 많아서 세워두는 게 중요해요. 눕혀두면 물러지거든요. 다만 이미 자른 오이는 예외예요. 자른 오이는 밀폐 용기에 담아서 하루 이내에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냉장고 오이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바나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바나나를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특히 여름에 바나나가 빨리 익어서 냉장고에 넣으시는데 이게 영양소를 파괴하는 지름길이에요. 연세대학교 연구팀에서 조사한 내용이 있어요. 냉장 보관한 바나나를 섭취하는 노인분들의 혈중 칼륨 수치가 일반보다 십오 퍼센트나 낮게 나왔대요. 바나나는 칼륨의 보고인데 냉장 보관하면 그 칼륨이 파괴되는 거예요. 박영수 칠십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자주 다리에 쥐가 나셨대요. 칼륨이 부족한 증상이죠. 그래서 바나나를 열심히 드셨는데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답니다. 알고 보니 바나나를 냉장고에 보관하고 계셨더라고요. 제가 상온 보관으로 바꿔드렸습니다. 덜 익은 바나나는 상온에서 익히고 꼭지 부분은 랩으로 감싸서 익는 속도를 조절하시라고 했어요. 한 달쯤 지나니까 쥐나는 증상이 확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바나나를 껍질째 냉동하시면 절대 안 돼요. 껍질을 벗긴 다음에 냉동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집 바나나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마지막으로 빵 이야기를 해볼게요. 빵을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곰팡이가 생길까봐 냉장고에 넣으시는데 사실 냉장고는 빵을 오히려 빨리 딱딱하게 만듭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냉장 보관한 빵은 실온 보관한 빵보다 육 배나 빠르게 굳는답니다. 전분의 노화가 빨라지기 때문이죠. 게다가 냉장고 냄새까지 흡수해서 맛도 떨어져요. 강미숙 육십칠 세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빵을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됐대요. 딱딱해진 빵을 억지로 드시니까 속이 불편했던 거죠. 제가 보관법을 바꿨습니다. 이틀 내에 먹을 빵은 실온에서 밀폐 보관하시고 장기 보관할 빵은 냉동하신 다음 먹을 때 토스터에 바로 구워 드시라고 했어요. 한 달쯤 지나니까 소화 불량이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냉장고는 빵을 보관하기에 최악의 장소예요. 특히 김치나 생선 옆에 두시면 냄새까지 배거든요. 여러분, 빵을 냉장고 안에 넣어두고 계신가요?
이렇게 일곱 가지 음식만 제대로 보관해도 가족 건강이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곱 가지 외에 추가로 주의해야 할 음식이 하나 더 있어요. 이제 그 마지막 하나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냉장고에서 절대 꺼내야 할 마지막 하나, 꿀. 여러분, 혹시 꿀을 냉장고에 보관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꿀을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오래 보관하려는 좋은 의도인데요. 사실 꿀은 냉장 보관이 전혀 필요 없는 유일한 자연식품입니다. 꿀은 상하지 않아요. 정말이에요. 고대 이집트 피라미드에서 발견된 삼천 년 된 꿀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보존 상태가 좋았다는 기록이 있어요. 꿀 자체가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거든요. 수분 함량이 낮고 산성도가 높아서 세균이 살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런데 꿀을 냉장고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결정화가 일어나면서 단단하게 굳어버립니다. 겉으로 보기엔 설탕처럼 하얗게 변하고 숟가락으로 떠내기도 힘들 정도로 딱딱해지죠. 이게 단순히 불편한 문제만은 아니에요. 냉장 보관한 꿀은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기 쉬워요. 냉장고에서 꺼내면 온도 차이 때문에 수분이 생기는 거죠. 이 수분이 꿀에 섞이면 발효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발효된 꿀은 신맛이 나고 거품이 생기면서 영양가도 떨어져요. 제가 상담한 이정숙 육십육 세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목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꿀물을 드셨어요. 그런데 꿀을 냉장고에 보관하다 보니 굳어서 떠내기가 힘들었대요. 그래서 따뜻한 물에 꿀병을 담가서 녹여 쓰셨답니다. 문제는 이 과정을 매일 반복하면서 꿀이 자꾸 열을 받았다는 거예요. 꿀은 사십 도 이상의 열을 받으면 효소가 파괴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꿀을 먹는데 정작 중요한 영양소는 거의 다 없어진 상태로 드신 거죠. 제가 꿀 보관법을 바꿔드렸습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서 햇빛이 없는 찬장에 보관하시라고 했어요. 실온에서 보관하면 꿀은 수년간 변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됩니다. 굳을 일도 없고 영양소도 그대로 보존되죠. 이미 굳어버린 꿀은 어떻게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에 꿀병을 십 분 정도만 담가두면 다시 부드러워져요. 이때 물 온도가 중요해요. 너무 뜨거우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손을 넣어도 따뜻한 정도의 물을 사용하세요. 꿀을 냉장고에 넣는 건 전혀 필요 없는 습관이에요. 오히려 꿀의 품질을 떨어뜨리고 사용하기도 불편하게 만들죠. 여러분, 혹시 지금 꿀병이 냉장고 안에 있나요? 오늘 당장 꺼내서 찬장으로 옮겨주세요. 이 꿀 한 병만 제자리를 찾아줘도 냉장고는 훨씬 건강한 공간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덟 가지 음식, 감자, 양파, 마늘, 토마토, 오이, 바나나, 빵, 그리고 꿀. 이것들만 올바르게 보관해도 가족 건강이 확 달라질 거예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에 옮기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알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감자, 양파, 마늘, 토마토, 오이, 바나나, 빵, 그리고 꿀. 이 여덟 가지는 냉장고에 넣는 순간부터 신선함이 아니라 독성 변화가 시작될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의도로 냉장고에 넣으세요. 신선하게 보관하려고 오래 두고 먹으려고 말이죠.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예요. 영양소는 파괴되고 독소는 생기고 소화도 안 되고 건강까지 해치게 되는 거죠. 잘못된 보관이 만드는 문제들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영양 손실이에요. 토마토의 리코펜, 바나나의 칼륨, 마늘의 알리신 같은 중요한 영양소들이 냉장 보관 때문에 사라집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데도 영양을 제대로 못 받는 거예요. 둘째, 독소 생성이에요. 감자는 냉장 보관하면 조리할 때 발암 의심 물질이 만들어지고 양파는 곰팡이 독소가 생길 수 있어요. 신선하게 먹으려다가 오히려 독을 먹는 셈이 되는 거죠. 셋째, 소화 불량이에요. 냉장 보관한 음식들은 효소가 파괴되고 세포가 변형돼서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속 더부룩함, 가스, 복통 같은 증상이 나타나죠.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약해지는데 잘못된 보관이 그걸 더 악화시키는 거예요. 넷째, 면역력 저하예요. 제대로 된 영양을 못 받으면 당연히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자주 피곤하고 감기도 자주 걸리고 회복도 느려지죠. 작은 보관 습관이 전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반대로 올바른 보관이 만드는 변화들도 살펴볼게요. 첫째, 영양소 보존이에요. 음식이 가진 본래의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요. 토마토는 리코펜이 풍부하게 유지되고 바나나는 칼륨이 그대로 남아있죠. 둘째, 소화 개선이에요. 음식의 효소와 세포 구조가 살아있으니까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속 불편함이 사라지고 영양 흡수율도 높아져요. 같은 양을 먹어도 몸이 받는 영양은 훨씬 많아지는 거죠. 셋째, 면역력 강화예요. 제대로 된 영양을 받으니까 면역세포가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피로가 줄고 감기도 덜 걸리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지죠. 넷째, 혈당 안정이에요. 특히 감자 같은 경우 올바르게 보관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일 수 있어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확신하게 된 게 하나 있어요. 건강은 거창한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작은 습관에서 온다는 거예요. 비싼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올바른 보관법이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오늘 당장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 일어나서 냉장고 문을 열어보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덟 가지 음식이 있나요? 감자, 양파, 마늘, 토마토, 오이, 바나나, 빵, 꿀. 이것들이 있다면 하나씩 꺼내서 올바른 자리로 옮겨주세요. 감자는 신문지에 싸서 서늘한 곳으로, 양파는 망에 담아서 통풍 좋은 곳으로, 마늘은 통마늘은 상온에, 깐마늘은 냉동으로, 토마토와 바나나는 상온으로, 오이는 신문지에 싸서 세워두고, 빵은 밀폐 용기에 담아 실온 보관, 꿀은 찬장으로 옮겨주세요. 단 십 분이면 됩니다. 이 십 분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켜줄 거예요. 내일부터 속이 편해지고 일주일 뒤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한 달 뒤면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이 건강해진 걸 알아볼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냉동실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냉동실에서 절대 보관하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고기, 생선, 밥만 냉동실에 넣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음식들은 냉동하면 영양소가 완전히 파괴되고 심지어 식중독 위험까지 생깁니다. 그 내용까지 알고 나면 냉장고와 냉동실 보관의 모든 오해가 완전히 사라질 거예요. 여러분 주방이 진짜 건강 창고로 바뀌는 거죠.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가장 놀라웠던 음식 하나만 남겨주세요. 감자였나요? 토마토였나요? 아니면 꿀이었나요? 여러분의 한 줄 댓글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가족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계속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